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7장 말씀, 히브리서 7장 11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7장 11절부터 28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뀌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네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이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축복하고 기도한 후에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버지, 주의 백성들 한 주의 첫 시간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주의 말씀을 듣고 우리 주님이 누구신가 우리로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가 바로 앎을 통하여 우리의 기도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시간 아버지께 드리는 거룩한 산 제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의 백성들, 믿음으로 나온 주의 백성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올 때 이 모든 것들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각 가정들 가운데 연약한 자들 있습니까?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며 치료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모든 형편과 상황을 아시고 오늘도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셔서 아버지, 오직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주님과 늘 동행하는 주의 믿음의 백성들, 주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들 가운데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께서 대제사장 되시고 우리의 제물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 앞에 단번에 드린 그 제사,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효염이 있는지 우리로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친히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히브리서 말씀을 우리는 한 달 동안 계속해서 같이 봅니다. 반 정도가 이제 지나갔습니다. 히브리서는 총 13장에 걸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지금 벌써 반이 지났죠. 함께 히브리서를 보면서 어떻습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히브리서 내용 자체가 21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한국인들인 우리들에게는 이게 쉬운 말씀은 아니에요. 하지만 전체적인 그림을 가지고 보면은 또 그렇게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를 어떻게 하면은 일주일 동안 저도 같이 보면서 어떻게 하면 이게 좀 더 이해가 좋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히브리서가 갖고 있는 특징에 대해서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이거는 유대교 바탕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전한 말씀이다. 그래서 제목 자체가 히브리인들에게 이런 제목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히브리적인 사고와 배경을 가지고서 보는 것이 유익하다, 이해에 유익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오늘은 이 히브리서가 갖고 있는 전체적인 주제와 그리고 히브리서에 앞으로 계속 나올 겁니다. 전체적인 주제와 그리고 이 히브리서와 또 반대에 서 있는 것 같지만 함께 가고 있는 또 하나의 성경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는 로마서를 이전에 새벽에도 같이 살펴보았고 로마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오직 믿음으로 얻게 되는 하나님의 의, 율법이 하나님의 의의 수준을 나타낸다면 우리가 그것을 우리 힘으로 도달할 수 없는데 또 하나의 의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믿음으로 그 의에 도달하게 되는 그 의를 로마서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대상은 누구입니까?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즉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이 로마서예요. 근데 반대로 히브리서는 이 유대인 바탕의 그리스도인들에 대하여 두 개가 정반대의 위치에 서 있다는 겁니다. 로마서는 이방인 배경의 그리스도인들, 우리랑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로마서가 더 잘 이해가 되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그 의. 근데 이 히브리서는 당시의 율법의 그 요청과 율법의 요구를 더 중시하는 이 유대인 배경의 그리스도인들에 대하여 이렇게 전해지게 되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기억하면서 이 독자들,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를 읽는 사람들, 로마서를 읽는 사람들, 이 독자의 이 양상은 정반대의 개념에 있지만, 하지만 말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바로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이방인으로서 율법을 지킬 수 없고 오직 믿음으로 얻는 의가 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의 주제라면 히브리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지난 한 주 동안에 나왔죠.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지난 주일날 기억하십니까? 안식에 어떻게 들어간다고 했습니까? 믿음으로 들어간다. 마찬가지예요. 유대인 바탕의 그리스도인들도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 거룩한 제사를 드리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양쪽으로 독자층은 정반대로 갈려져 있지만 하는 말씀은 똑같습니다. 자, 이 히브리서의 그 배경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자, 히브리서는 우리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잠깐 드렸죠. 우리 박성결 전도사님도 잠깐 말씀을 처음에 해주신 것처럼 이 히브리서의 저자는 그 오리게네스라고 하는 초대 교부가 이 히브리서의 저자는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 아무도 모른다, 이렇게 써놨어요. 이게 이제 그 교회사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러면 히브리서의 그 저자는 누구고 언제 쓰여졌느냐? 여기에 대해서 방금 수신자는 그 유대교 바탕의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배경이 언제냐면 13장을 나중에 보시면 13장에 형제 디모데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마도 디모데랑 동시대의 사람이었을 것이다. 즉 1세기 그리스도인들 바탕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로마 군대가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회파하고 다 없앤 그 연도가 주후 70년, 71년이죠. 그러니까 바로 그 직전에 바울이 순교하는 바울이 네로 황제 때 그 박해로 인해서 순교한 시대가 대략 60년대라고 우리가 생각이 되니까 아마도 이 환난과 핍박과 그리고 성전이 다 없어지기 전에 디모데 시대, 즉 그러니까 한 60년대쯤에 아마 이 히브리서는 쓰여졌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는 왜 이 얘기를 제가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하느냐? 당시에 아직 성전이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같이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송하기도 하고 각자 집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도 했는데, 근데 보니까 여전히 유대교는 건재한 것 같고, 그리고 유대교에서 항상 제사를 계속해서 그 사독 계열의 그 유대교파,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사두개인들이 여전히 대제사장들 그 무리와 함께 여전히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는 그 제사도 안 드리는 것 같고, 뭔가 이 유대교에 있어서 그들은 보이는 뭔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믿음만 강조됐지 뭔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고, 그리고 그들이 더 정통파인 것 같고 우리는 뭔가 이단 교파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히브리서의 큰 주제는 2장부터 등장하는 대제사장, 제사장으로부터 시작돼서, 그리고 13장을 보시면 13장에 그럼 참된 제사는 무엇이냐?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이다.
하나님께 드리는 이 찬송이다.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다. 이것이 바로 참된 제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벨이 드렸던 그 제사가 믿음으로 드린 제사였고, 이 히브리서에 처음부터 끝까지 관통하고 있는 이 주제가 바로 제사에 대한 이야기라는 겁니다. 제사라는 거예요. 제사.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만 말씀을 더 드리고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사의 3대 요소가 있어요. 제사는 무엇 무엇 무엇이 있어야만 이 제사가 성립이 될까요? 잘 알고 있듯이 바로 제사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계셔야 되겠죠. 그리고 그 제사를 백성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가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죄로 인하여. 그 백성들을 대신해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 나가는 제사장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대제사장. 뿐만 아니라 또 무엇이 필요합니까? 제물이 필요하죠. 우리의 죄를 속량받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그 죄가 안수받고 그 죄가 전가될 그 제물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필요하고 대제사장이 필요하고 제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제사의 3대 요소입니다. 바로 오늘 나온 본문이 바로 거기에 나오죠. 대제사장이 계시다. 그가 제물이 되셨다. 바로 이 얘기가 히브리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반복되고 반복되고 반복됩니다. 다음 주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 계시다라는 것이, 이게 3장부터 등장해서 계속해서 이 대제사장 얘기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3장을 같이 읽었고 이제 4장부터 본격적으로 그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당시에 이 유대인들은 아니, 대제사장은 당연히 아론의 후손으로부터 나와야 그게 정통이지. 예수님이 무슨 유다 지파인데 무슨 대제사장이 될 수 있냐. 그렇기 때문에 제사는 여전히 유효하며 그 성전에서 아직 무너지지 않은 그 당시의 성전에서 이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이 계속해서 제사를 드리는 게 그게 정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제사가 여전히 있었고, 그러니 이 유대인 바탕의 그리스도인들이 야, 저렇게 제사를 드려야지 마땅한 것 같은데 우리는 왜 제사를 안 드리고 있지? 이 의문을 품게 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바로 이 히브리서의 저자는 이 아론 계열 그리고 사독, 다윗 시대의 그 사독으로 말미암아서 계속해서 이어진 이 대제사장의 이 반차, 이 서열이 아니라 다른 바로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그 거룩한 대제사장이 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시편을 통하여서 예언된 말씀이다. 자, 멜기세덱에 대해서 그래서 이 히브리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제사라는 이 제도가 어디서 나왔느냐? 율법으로부터 나왔죠. 이 율법은 누가 전해졌느냐? 모세가 전해줬죠. 근데 모세에게 실제 전해준 사람은 누구냐? 천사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는 1장부터 천사보다 더 뛰어나신 그리스도, 모세보다 그 집에 더, 모세는 종이었지만 아들이신 그리스도, 그리고 이 제사장, 끊임없이 이 제사장들이 많은 숫자가 있었지만 죽고 죽고 죽었던 이 잠깐의 직분이었던 이 제사장이 아니라 영원히 계시는 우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하게 이어져서 늘 드리고 매일 드리고 다시 드리는 그런 제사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영원히 한 번에 단번에 드린 그 제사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오늘 나오는 이 본문은 무엇이냐? 유다 지파에서 어떻게 제사장이 나올 수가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는 이 유대인들을 향하여 이 히브리서 저자가 이것을 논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유다 지파에서는 제사장이 나올 수가 없죠. 근데 그 말씀은 율법에 쓰여져 있습니다. 근데 그 율법은 모세 때 주어진 거예요. 근데 모세 이전에 있었던 바로 우리 목요일 날 본문이죠. 목요일 날 본문, 우리 7장 앞부분 말고 6장 부분을 보시면 이 무슨 내용이 나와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이 아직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그가 11조를 드렸을 때 그 당시에 아직 레위 지파는 태어나지도 않았다. 뭐 어떤 표현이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었다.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다. 아브라함 이후에 바로 그 야곱과 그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고 야곱의 후손이었던 레위 지파가 나오고 레위 지파였던 모세와 그리고 아론의 그 후손들이 그 직분을 맡기 전까지는 아직도 훨씬 전인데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그가 그 하나님의 대제사장에게 그가 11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멜기세덱이 아론 계열보다 훨씬 더 높다, 이것을 논증을 했습니다. 근데 이 멜기세덱만 하더라도 그가 유다 지파, 그가 레위 지파였느냐? 아니다. 그러면은 레위 지파 말고 다른 지파에서 분명히 제사장이 설 수가 있는 거다.
그래서 예수님이 유다지파라는 것이 분명하지만, 하지만 다윗의 시편의 그 예언과 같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거룩한 한 제사장을 세울 것에 대한 그 예언을 쫓아서 더 좋은 약속으로 우리 주님께서 대제사장으로 세워지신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계속해서 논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성전에서 그 사두개인에 의하여, 유대교에 의하여 지금 드리는 그 제사는 그림자다. 그것이 장차 올 것에 대한 그림자일 뿐이지 그것이 모든 것을 다 영원하게 해주는 온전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어떤 제도들, 눈에 보이는 어떤 눈에 보이고 손에 잡을 수 있는 그런 것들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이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서신 우리 주님의 자기를 단번에 드린 이 거룩한 제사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리게 되는 것이다라는 것이 이 히브리서의 큰 주제라는 겁니다. 로마인들에게 향하여 믿음으로 얻게 되는 그 구원, 그리고 히브리인들에게 대해서도 동일하게 믿음으로만 얻게 되는 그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은 어떤 겁니까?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 것도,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것도, 노아가 방주를 만든 것도 이게 다 믿음으로 되어진 일이다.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우리의 어떤 행위와 우리의 공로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로마서의 말씀과 동일하게 그렇게 우리 전에 히브리인으로서 유대인으로서 그 혈통적으로도 이전에 살았던 우리의 조상들도 그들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것이다. 이 로마에 있는 그 백성들 또는 히브리인으로서 전에 살았던 그 믿음의 백성들도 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것이다. 그것을 이 히브리서는 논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말씀을 마무리를 합니다. 우리는 이 히브리서를 보면서 참 어렵다, 이 제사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지만 이 히브리서 말씀은 오늘 지금 읽어드린 바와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아마 좀 더 이해가 잘 될 겁니다. 멜기세덱이라는 하나님께서 뭔가 이 사람의 육신의 혈통, 사람의 어떤 그 눈에 보이고 우리가 그냥 육적으로 그냥 혈육에 대한 우리의 노력에 대한 그런 구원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우리 주님을 세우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대제사장이 되셨고, 그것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그냥 우리의 힘으로 잠깐 이 땅에 뭐 30년, 40년, 50년 살다가 그냥 그런 직분들을 하다가 죽어버린 그런 아론의 제사장과 같은 것들이 아니라 영원한 우리의 대제사장이 계시다.
그렇다면 우리가 의지할 분은 누구이냐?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우리 주님밖에 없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세상 가운데 20년, 30년, 40년 우리가 눈에 보이는 목사님, 눈에 보이는 어떤 신앙의 위인, 이런 사람들을 쫓아서 우리가 신앙을 지금도 가지려고 하는 우리의 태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사라지면 사람 의지하다가 아, 나는 혼자 외롭구나, 또는 누군가를 사람을 의지하다가 실망하면 아유, 안 되겠어. 오늘도 우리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의지합니까? 하지만 히브리서에서 보여주는 바는 그거예요. 이렇게 수많은 레위의 그 자손들, 그렇게 아론의 자손들은 여전히 살다가 죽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영원한 한 대제사장이 계시다. 바로 우리 주님이시다. 우리는 다 사람들의 영향을 통해서 우리가 그 복음을 받아들였을진 모르지만, 하지만 우리가 끝까지 우리가 붙들어야 될 분은 바로 우리 주님밖에 없다. 우리는 바로 그 주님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다가 실망하거나 낙담하거나 또는 마음이 어려워질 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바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우리 주님 한 분이시다. 그것을 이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영원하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혈육에 의하여 대제사장이 된 그런 아론의 그런 후손들, 그 대제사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거짓말을 할 수 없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다고 하시는 그 바로 그 두 가지 그 변치 않을 그 사실, 주님께서 맹세하신 바로 맹세로 말미암아 대제사장이 되신 바로 우리 주님, 거짓말 할 수 없는 바로 우리 주님의 그 맹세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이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사람의 혈통, 육정으로 된 것이 아니죠. 이것은 결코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의 지도자들, 이 땅에 보이는 우리의 리더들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혹시 무너져 있습니까? 우리 거룩한 대제사장 우리 주님을 바라봅시다. 아론의 후손들, 눈에 보이는 그 직분들로 인하여 혹시 마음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우리의 영원하신 우리 대제사장, 바로 자기 몸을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서 우리를 구속하신 바로 우리 주님을 이 시간 바라봅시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내가 주님 앞에 설 그날까지 우리의 영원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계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환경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눈에 보이는 그 제사의 형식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것을 주관하고 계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도 우리가 예배의 형식에 갇혀있는 자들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오늘 하루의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의 백성들 우리로 오늘도 함께 모여서 우리로 히브리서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우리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저희 아버지 영원한 한 제물이 되어 주시었고 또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 주셔서 아버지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멜기세덱으로 영원한 대제사장과 같이 아버지 우리로 유다지파 가운데 아버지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이끄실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옵소서. 이 세상의 왕들은 끊임없이 그들이 실패하고 넘어지고 이 세상 왕들은 다 사라지지만 아버지 영원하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방인들 가운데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던 방법과 같이 아버지 유대인들 가운데도 오직 믿음으로 주님께서 구원을 베푸시기 위하여 준비하셨던 것처럼 아버지 우리가 참된 제사의 의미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그것이 형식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오늘 우리의 예배를 주님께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나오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백성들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 아버지 우리의 일주일도 우리의 평생도 하나님께 믿음으로 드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브라함과 같이 노아와 같이 아벨과 같이 우리의 전에 살았던 그 모든 믿음의 선조들과 같이 아버지 오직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우리의 왕 되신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우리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주의 백성들로 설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주의 백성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죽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일은 특별히 오늘 주일 예배와 주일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 예배가 하나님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강단을 살려주시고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위에 성령으로 기름 부어 달라고, 교회 모든 부서와 섬기시는 일꾼들이 먼저 큰 은혜 누리게 해달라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주일 예배와 사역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께서 아버지 주시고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